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처리 방법 2탄, 이번 시간에는 사고 발생 시 침착하게 대처하고 현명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고 발생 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안전 확보입니다. 사고 현장 주변의 2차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비상등을 켜고 안전 삼각대를 설치해야 합니다. 또한 부상자가 있다면 119에 신고하고 안전하게 구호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사고 현장을 보존해야 합니다. 사고 당시의 차량 위치, 파손 부위 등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기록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추후 사고 처리를 위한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사고가 발생하면 당황하지 말고 차분하게 경찰 또는 보험사에 사고 접수를 해야 합니다. 보험사 직원이 현장에 도착하면 사고 경위를 설명하고 보험 처리에 필요한 절차를 진행합니다. 사고 과실 비율을 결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과실 비율에 따라 손해배상 책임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과실 비율에 이견이 있다면 변호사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상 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보험 처리를 통해 치료비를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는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불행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침착하게 대처하고 올바른 절차를 따른다면 피해를 최소화하고 현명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잘 기억해 두시고 만약의 상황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